이번 시간에는 블럭 삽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블럭 삽입은 자주 쓰는 기구들을 저장해 놓는 메뉴입니다. 작업대입니다. 취소, 예스합니다. 이조 싱크입니다. 취소합니다. 다이얼레입니다. 세척기입니다. 자주 쓰는 기구들을 저장하여 항목의 기구들을 불러들이는 기능입니다. 선택을 합니다. 청색과 적색으로 표시합니다. 모두. 편집으로 갑니다. 블럭 만들기로 갑니다. 바탕화면에 합니다. 네. 휴게소 제품들입니다. 휴게소 주방에 쓰는 것입니다. 저장합니다. 선택합니다. 오른쪽 마우스로 잘라내기 했습니다. 전체 표시 표시합니다. 편집으로 갑니다. 블록을 삽입합니다. 휴게소 주방에 쓰는 것입니다. 미리 보기 창에 지원합니다. 열기합니다. 이렇게 불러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주 쓰는 기구를 선택을 합니다. 파일 편집으로 가서 블럭 만들기 합니다. 만들어 놓고 불러들일 때 블럭 삽입을 합니다. 이와 같은 거는 블럭입니다.